네, 오늘은 오월 십칠일입니다. 어제는 <laughs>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 와서, 어, 좀 바로 소파에 누워서 좀 잤던 것 같아요. 너무 피곤해서. 자고 일어나서 이제 치킨 시켜 먹었어요. 어제 와이프랑 다인이랑 어제 치킨 시켜 먹고, 예, 오랜만에 좀 <laughs> 저에 대한 보상을 좀 해줬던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어제 치킨 먹고 또 바로 잤어요. 셋이 같이 애기랑 해가지고 애기도 졸려해가지고 애기 재울 겸 같이 자고 열두 시쯤인가 한번 일어났다가 다시 또 자고. 네, 어찌됐든 그럽니다. 어, 이제 팔십 킬로그램를 향한 목표를 이루려고 하는데 지금 팔십칠 점 삼이에요. 제가 <laughs> 사실 삼 일 연달아 지금 먹을 걸 먹어버렸거든요. 이제 토요일 날은 곱창 먹고, 어제는 친구들하고, 아, 엊그제는, 아, 금요일 날, 금요일 날이죠. 금요일 날 곱창 먹고, 토요일 날 친구들 만나서 소고기 먹고, 어제는 치킨 먹고. 아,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팔십구 킬로그램 다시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팔십칠 점 삼인데 어제보다 몸무게가 덜 나갑니다. 잠을 많이 자서 그런지. 예. 어쨌든 오늘은 다른 걸 절대 안 먹고 샐러드만 먹는 걸로 해서 다시 팔십 킬로그램까지 내려가는 목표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칠 킬로그램까지는 일단 내려왔는데 그 이하로 내려가는 게 좀 어렵네요. 예. 이제 다시 내려갈 수 있도록 마음 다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제가, 어, 차에서 책을 읽는 거를 하기로 했는데 퇴근하고 읽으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퇴근하고 읽으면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. 글씨가 눈에 들어와야 되는데 안, 안 읽어져서 차라리 출근하면서, 어, 스튜디오에 주차를 하고 거기서 뭐 십 분 정도, 어, 독서를 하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책이 읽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책을 읽어도 머릿속에 들어와야 되니까 좀 효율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어제는 셀프 셔터, 어, 셀프 스튜디오죠. 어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샘플 촬영했고, 그것들을 이제 오늘부터 하나하나씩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.
이제 홍보를 좀 해야 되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. 이제 이거 홍보하고 알리고 하다 보면은 많이들 알게 될 것 같아서. 이게 인기가 있으면은 여기에 좀 더 투자를 하고 사람들이 더 올 수 있도록 유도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어, 저희가 좀 돈 좀 벌 수 있게끔 수익을 내야죠. 이제 지금까지 계속 꾸물거렸으니까 어, 이번엔 노력해서 좀 수익을 내보려고 합니다. 아, 오늘은 음, 체험단 촬영 두 건 있고요. 그 다음에 증명사진 한 건, 그 다음에 저는 군산 문화도시 그 원탁회의 촬영하러 가야 돼요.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. 예, 오늘도 정신없는 하루일 것 같습니다. 예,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굉장히 바쁠 것 같아가지고 걱정됩니다. 지금 사실 주말에 못 쉬어서 하루는 좀 숨을 쉬어야 되는데 숨 쉴 날이 없어가지고 언제 쉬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지금 네, 와이프랑 좀 쉬어야 되는데. 네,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